네, 안녕하세요. 배움을 완성하는 곳 에듀체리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아침쌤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제가 음독의 중요성에 대해서 강조해 드렸어요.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는 정말 많은 피드백을 주셨는데요. 그 중에서도 이런 두 가지 질문이 있었습니다. 선생님, 저희 애는요, 영어를 잘하는 줄 알았는데 소리내서 읽는 것을 연습시켰더니 생각보다 좀 힘들어 합니다. 뭐가 문제일까요? 두 번째, 선생님, 언제까지 소리내어서 읽어야 할까요? 계속 소리내서 읽으면 읽기의 진도가 너무 느린 것 같아요. 속독으로 넘어가려면 언젠가 소리내서 읽는 것을 점차 줄여야 하지 않나요? 오늘 영상은 이 두 가지 질문에 대한 자세하고 명확한 답변을 드리기 위해서 기획해 보았어요. 사실 음독에서 묵독으로 넘어가는 과정은 아이의 뇌가 소리 기반 학습에서 의미 처리 기반 학습으로 업그레이드 되는 아주 정교하고 또 중요한 인지적 도약의 과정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음독이 안 되는 아이들의 네 가지 유형과 근본적인 원인을 진단해드리고 눈으로 영어 텍스트를 쭉쭉 읽어 내려가는 묵독으로 넘어가야 하는 시기를 정확히 짚어드릴게요. 그럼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믿고 따라가 교육, 육아, 책 정보는 어디? 아침쌤의 에듀체리.
먼저 아이들이 소리내어 읽기, 음독을 힘들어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음독이 안 되는 건 아이의 의지의 문제가 아닙니다. 정보 처리 과정 중 어딘가에 병목 현상이 생겼는지 그것을 살펴봐야 합니다. 네 가지 유형으로 분석을 한번 해볼게요. 유형 첫 번째는 속도만 빠르고 남는 게 없는 스캐너형입니다. 이 스캐너형의 아이들은 소리내어 읽는 속도가 굉장히 빨라요. 하지만 겉보기엔 유창해 보일지 몰라도 읽기가 끝나고 내용을 물어보면 잘 모릅니다. 이 유형의 아이들은 글자를 소리로 바꾸어 읽는 음운 부호화 작업은 잘 할지 몰라도 정작 글의 의미를 파악하는 의미론적 처리 과정은 놓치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다면 이 아이들의 원인은 무엇일까요? 짐작해 보건대 너무 이른 시기에 묵독을 강요받았거나 다독 위주의 속도 경쟁 습관을 들였을 확률이 높습니다. 특히 양치기로 영어 읽기 습관에 치중해온 경우에는 한 권의 영어책을 집중하여 자세히 읽는 능력이 부족할 수 있겠죠. 스캐너형 영어 읽기를 하는 학생들은 읽기의 양을 확 줄여야 합니다. 많이 읽는 게 아니라 정확히, 정교하게, 그리고 천천히 읽는 습관을 들여주세요. 두 번째 유형은 단어를 하나씩 뚝뚝 끊어 읽는 아이들입니다. 소리내어서 영어 읽기를 시키면 꼭 이런 친구들이 있어요. 단어 하나하나를 읽을 때마다 멈칫거린다거나 단어를 짧게 짧게 끊어 읽어서 한 문장만 읽어도 숨이 차고 듣는 사람도 좀 지치는 그런 유형인데요.
이런 유형의 친구들은 의미 단위로 영어 문장이 chunking되지 않는 상태입니다. 일단 단어 하나를 발음해내는 것에만 집중한 상태죠. 이 아이들의 원인으로는 sight word 자동화가 덜 되어 있거나 단어 암기 위주로 영어를 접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이때 sight word란 파닉스의 규칙을 따르지 않거나 혹은 너무 자주 쓰여서 보자마자 0.2초 만에 소리가 튀어나와야 하는 고빈도 단어를 뜻하는데요. 우리 뇌의 에너지는 한정되어 있다고 해요. 만약에 아이가 이런 고빈도 단어들, 아주 기초적인 단어를 읽는 것에 뇌의 CPU를 50% 이상 써버린다면 어떤 현상이 일어날까요? 네, 정작 문장 전체의 의미와 맥락을 파악하고 그 의미를 재구성하는 데 써야 하는 에너지가 바닥나 버리겠죠. 결국 단어는 잘 읽어낼지 몰라도 문장이 끝났을 때 아이의 머릿속에 남는 것이 하나도 없는 상태가 됩니다. 이 유형의 아이들은 절대로 묵독으로 넘어가면 안 됩니다. 다만 아이 혼자 읽게 내버려 두지 마세요. 의미 단위 chunking이 안 되는 아이들은 어떻게 지도할 수 있는지 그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원어민의 오디오를 듣고 따라서 읽는 echo reading을 시도할 수 있습니다. 문장의 호흡을 먼저 익히게 해주세요. 두 번째, sight word 학습을 매일 조금씩 자주 해주세요. 교재를 사셔서 sight word를 진도대로 따라 듣고 읽고 소리내어서 발음하는 연습을 해보세요. 세 번째, 끊어읽기 표시를 하면서 읽기 연습을 하면 아주 도움이 됩니다. 예시 문장을 들어볼게요. The cute little dog is jumping over the fence 라는 문장이 있다고 해봅시다. 끊어읽기가 안 되는 아이들은 The cute little dog is jumping 이렇게 단어 하나하나를 끊어 읽어요. 이때 의미 단위마다 슬래시를 그어주는 겁니다. The cute little dog slash is jumping slash over the fence. 이렇게 세 덩어리로 나누어 보세요. 첫 번째 덩어리는 누가, 즉 귀엽고 작은 개가. 두 번째는 어떤 행동을 점프하고 있어. 세 번째는 어디로, 울타리 너머로 라는 의미 덩어리가 세 단위로 시각적으로 한눈에 들어오게 되겠죠. 이렇게 문장을 의미 단위로 나눠서 읽으면 우리의 눈이 한 번에 담아내는 글자의 범위인 eye span이 비약적으로 넓어집니다. 조각조각으로 떨어진 단어가 아니라 문장을 하나의 그림처럼 통으로 받아들일 수 있게 되는 거죠. 아이가 슬래시로 표시한 부분을 덩어리로 한 호흡에 읽게 연습을 해보세요. 세 번째 유형은 소리내서 읽는 것을 거부하는 심리적 회피형입니다. 책만 펴면 목소리가 작아지거나 틀릴까봐 긴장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이럴 때 자주 긍정적인 피드백을 주면서 아이에게 자신감을 북돋아 줘야 합니다.
네, 네 번째 유형은 글자 읽기는 잘 되는데 막상 소리내서 읽는 것은 안 되는 시각 의존형 유형의 아이들인데요. 이 아이들은 눈으로 읽으라고 하면 내용을 잘 파악합니다. 좋은 거죠. 그런데 막상 소리내서 읽는 것은 또 안 됩니다. 단어를 건너뛴다거나 버벅거리는 경우가 있어요. 초기에 파닉스 연습과 음독 단계를 충분히 거치지 않고 문제풀이 위주로 독해로 바로 진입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 네 번째 시각 의존형 친구들은 음독 연습을 꾸준히 그리고 포기하지 않고 계속 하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이 아이들은 눈으로 대충 추측 읽기로 빠질 확률이 높기 때문인데요. 이렇게 추측 읽기를 방치한 채 묵독으로 넘어가면 고학년이 되어서 문장의 길이가 좀 길어지고 난이도 있는 문장을 만나게 되었을 때 해석이 어려워집니다. 눈으로 대충 읽는 것과 소리로 정확히 나중에 토론이나 에세이 쓰기 같은 고차원적인 영어 학습에 밑바탕을 만들어 주셔야 합니다. 이제 그럼 많은 분들이 정말 궁금해하시는 묵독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게요. 우리가 음독을 할 때는 글자에서 소리, 소리에서 의미라는 3단계의 과정을 거칩니다. 물리적인 소리를 내야 하니까 당연히 음독을 할 때는 속도의 한계가 있겠죠. 하지만 묵독을 하게 된다면 글자에서 의미로 바로 연결되는 뇌의 지름길이 생깁니다. 이 지름길은 음독이라는 도로가 탄탄하게 닦여 있을 때 생기는데요. 그럼 언제 묵독의 비중을 늘려야 할지 지금부터 바로 알려드릴게요. 아이가 다음에 네 가지 특징을 보일 때 묵독 읽기를 본격적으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유창성 지표입니다. 숨이 차지 않고 아이가 영어 문장을 끝까지 리듬감 있게 읽어냅니다. 두 번째, 이해 지표입니다. 아이가 영어 문장을 읽을 때 음독이 끝나고 난 후에 책의 내용을 보지 않고 핵심 내용을 한국어로든 영어로든 설명을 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적응력 지표입니다. 처음 보는 문장, 낯선 지문을 읽을 때도 비교적 매끄럽게 아이가 영어 문장을 읽어낸다. 네 번째, 이해 속도 지표입니다. 눈으로 읽었을 때의 속도가 입으로 읽었을 때의 속도보다 좀 빨라졌어요. 그럴 경우에는 이제 본격적으로 묵독 읽기를 시도해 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팁이 하나 있어요. 논픽션처럼 정보의 양이 좀 많고 정확하게 정보를 파악해서 읽어내야 하는 그런 글들은 묵독으로 연습을 시키시면 좋고, 좀 감정이 풍부한 시나 대화가 많은 소설 같은 것들은 음독으로 감정을 실어서 읽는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 텍스트의 성격에 따라서 영어 원서 읽기의 전략을 달리하는 겁니다.
네, 지금까지 음독이 안 되는 아이들의 네 가지 유형, 그리고 그 원인, 해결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았어요. 또 눈으로 영어 텍스트를 쭉쭉 읽어 내려가는 묵독으로 넘어가야 하는 최적의 시기에 대해서도 알려드렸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도 초등영어 읽기에 대한 보다 전문적이고 유용한 팁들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사랑과 믿음의 크기만큼 성장할 우리 아이들과 여러분의 가정을 응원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굿바이.